그래서 역삼투압이라 그러잖아.
삼투압하고 역삼.
응? 삼투압은 농도가, 그렇죠.
지금 말씀하신 거고.
농도가 낮은 쪽에서 농도가 높은 쪽으로 물이 이동하는 거거든.
네. 그걸 못 오게 미는 게 역삼투압.
역삼투압은 일로 오니까 반대로 밀어줘. 일로 오면 정수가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압을 줘서 펌프를 돌리건 수도의 압력으로 인해서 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최초의 역삼투압은 모터가 다 달렸었어요. 모터.
네, 아,
그래서 가격이 비쌌다고 200만 원이 넘었었어요. 전부. 어? 그리고 막 모터 들어가니 뜨끈뜨끈 하잖아요.
예,
근데도 역삼투압은 조금씩밖에 못 걸러.
예,
더 큰 문제가 뭔지 알아요? 얘 걸르면서 버리는 물이 더 많아.
예.
어?
관 하나 빼놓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정수하는 거 말고 일로 새는 게 더 많단 말이에요, 이게. 근데 내가 이거를 조금씩 나오니까 이걸 거의 또 모아놔야 돼.
예,
예? 근데 모아놓은 데가 모터까지 있어. 온도도 높아.
예,
그러면 미생물 번식, 바이러스가 번식할 소지가 많잖아요.
예,
그래서 나중에 또 가격이 비싸니까 사람들이 안 사는 거야. 그래서 이 필터 구멍을 좀 더 넓혔어요. 그래서 모다를 뺐다고. 어? 그래서 이렇게 요새는 이제 모다 안 달린 게 많죠. 역삼투압. 그러면 문제는 이 필터를, 얇은 막 membrane 필터를 통과를 하잖아요. 순수한 H2O만 딱 빠지는 거예요. 응? 그러면 이 순수한 H2O는 산성이 되거든. 보통 산성이냐 알칼리를 나누는 과정은 기준은 뭐냐면 미네랄이 얼마큼 있느냐에 따라서 미네랄은 알칼리잖아요. 그래 미네랄이 많이 있으면 알칼리수가 되거든. 응? 그죠? 이치적으로. 근데 미네랄이 쑥 빠지면 물이 어떻게 되겠어요? 산성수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럼 그 산성수에서는 생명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산성 토양에서 그 농사 잘 짓는다는 소리 들어보셨어요? 안 돼. 산성 땅에서는 죽음의 땅이야, 산성은. 그래서 산성수, 역삼투압 물을 갖고 하추해주면 하추를 죽는 거예요. 산성수기 때문에. 산성 토양에서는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물고기도 못 사는 거예요. 산성물이기 때문에. 예? 그러면 사람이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먹으면 적혈구가 엉겨.
병들겠죠.
응?
엉긴다고요?
네, 뭉쳐요.
엉겨요. 예. 웃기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안 먹는 게 낫죠. 차라리 수돗물 먹으라 이거예요. 좀 오염됐어, 그래도. 어?
저도 그래요. 정수물 안 먹어 수돗물 먹으라 그래요.
아니, 차라리 수돗물 끓여서 먹는 게 낫다는 거죠.
저는.
오염물질 좀 먹더라도 산성수는 아니니까.
그럼 지금 정수기 렌탈한 거 지금 띄워놓고 어머님 갖다 드리려고 했는데 틀렸네요.
어? 네.
<laughs> 왜 나는 좋은 거 먹고 어머님은 나쁜 거 드려요?
아니, 형편이 그러니까 아직 뭐 사드릴 게 안 되니까.
제가 그러잖아요. 수돗물 끓여 먹는 게 차라리 낫다고. 응? 그래서 어항에, 제가 우리 집에 어항이 있거든요.
물고기 키워요. 걔도 수돗물 줘도 안 죽어요. 근데 정수기 물 주면 걔도 죽는다고.
그리고 반품하려면 35만 원 줘야 돼요. 그래서
아, 그것 때문에.
예, 그래서 어쨌든 한 달에 한 3만 원 돈 나가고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뭐냐면 매몰비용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매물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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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매몰비용. 매몰비용. 경제학 용어로 매몰비용이 있어요. 응? 매몰비용이라는 게 뭐냐면 여기 재개발을 이제 하려고 그러는데 재개발이 중지가 됐어.
예, 예.
응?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다시 포기하고서 포기하는 게 낫냐?
다시 해야지.
어?
다시 하냐.
이런 기준이 있거든.
예, 예.
근데 전체적으로 봐서 내가 지금까지 했던 거를 포기하는 게 나으면 빨리 버리는 게 나을 수가 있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보면.
알겠습니다. 이거 여쭤보려고 내가.
그게 매몰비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물만 먹어도 건강에 좋아하시는 분이 꽤 있어요. 물에 약이 있어서가 아니고 물 다음 물을 먹으니까 몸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미네랄에 일반 정상적인 물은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저걸 물을 전기분해를 하면 이게 그 한쪽에 미네랄이 많이 쌓인다고 까맣게 돼요. 그 더러운 물 같이 보여. 어? 실제로 전기분해하는 거 보면 말도 못해요. 그래서 일반 산성수는 미네랄이 없으니까 전기가 안 통해요. 어?
아, 완전히 죽은 물이에요, 진짜.
근데 원래는 물에 전기가 통해야 되잖아.
예,
걔는 전기가 안 통해. 그래서 테스트기를 대면 불이 안 들어와. 어?
예,
그래서 그 물을 깨끗하다가 먹을 수는 없잖아요. 알고서는. 그래서 원래 음용수로는 적합하지 않은 거예요. 뭐 굳이 먹으려면 먹는데 적합하지 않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물맛이 틀리잖아요. 미네랄이 풍부하면 물맛이 맛있어요.
그리고 학교에서 옛날에 이제 증류수 만들잖아요.
예,
끓여서 증발시켜서 모아서 증류수.
예, 예.
그거 먹으면 설사해요. 네, 그 안에 미네랄 이거 뭐 하나도 없어요. 그냥 순수 H2만 들어온 거단 말이에요. 설사한다고. 근데 그게 몸에 들어오면 안 되니까 설사하는 거거든요. 똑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좀 심하게 말을 하거든요. 장 쳐져요 그래요.
예?
장 쳐져요 그래요 저는.
천천히.
근데 그걸 인정을 안 하죠.
그래서 효과를 뭐 아까 영양제하고 뭐 물하고 먹어서 효과가 그런 차원이 아니라 물은 물이고 영양소는 영양소예요.
예. 그게 산성물을 먹으면은 영양제를 먹어도 효과를 못 본다는 그런 뜻.
그쵸. 못 보는 거죠.
네.
예.
더 좋은 물을 먹으면서 영양제를 먹어라.
그쵸.
예, 또
그러니까 그래서 심하게 좀 말하시는 분도 이런 분도 있어요. WS를 권할래, 정수기 권할래 할 때 정수기가 먼저라는 분도 있어요.
그게 맞는 얘기 같아요.
예, 미네랄이 충분히 있는 거를 굳이 걸러내서 다 빼놓고도 또 집어넣을 필요가 있냐.
네. 어,
먼저 일단 걸르지 않고 좋은 물을, 내가 필요한 물을 먹고 그러고서는 부족한 걸 채워라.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것도 동의할 수 있는 부분이죠. 충분히.
<laughs> 그래서 저희 정수기를 쓰시는 분들이 다른 데 가면 물을 못 먹어요. 그러니까 제 고객분도 그런 분이 있어요. 이제 안 되니까요, 싸가지고 가요.
저도 그럴 판이에요.
네, 식당에 가가지고 물을 못 먹는 거예요. 딱 먹는 순간에 아까 그 membrane 필터 구멍 뚫린 거 말씀하셨잖아요. membrane 필터만 해도 다행이에요. 중공사막을 쓰는데 중공사막이 일회용짜리를 갖다 6개월, 12개월 써버리는데 다 썩었는 안에서 곰팡이 나온다고요. 곰팡이가 그냥 올라오는 거야. 그러니까 못 먹는 거야. 그것 때문에 개들이 안 먹는 거예요. 고양이가 안 먹고. <laughs> 그걸 사람이 먹는다고.